쪽으로 더 이렇게 살짝 실어주면 실어줄수록 더 지면을 더 밀어내는 회전이 더 잘 생겨요.
아, 네. 네.
그러니까 일로 간다는 느낌보다는, 그죠? 그래서 그걸 시스로가 표현하는데 왼쪽 보면서 몸 앞으로 회전이 일어나요. 그렇죠? 근데 마지막에 어땠나? 그죠? 수직 운동이죠. 그죠? 요게 세 가지예요. 그래서 딱 서놓고 백스윙 딱 준비를 주면 계속 계속 연결 동작이 느껴지거든요.
네.
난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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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주고 난 일로 가려고 하는 힘이 계속 연결돼 있다가 그 다음에 다운스윙 때 반대쪽으로 전환하면 계속 연결돼 있어. 처음엔 그 동작을 조금 인지를 한 다음에 연결 동작을 조금 갖고 가는 거야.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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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팩 빵. 그렇지 그렇지. 거기까지 잘했어요. 괜찮아. 잘했어요. 지금 거기까지 연결 동작이 나와야 돼. 그러니까 잘 보고 빵. 그렇지. 그렇지. 어때요? 되게 팽팽하죠? 그럼 저쪽으로도 안 가려고 하죠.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굉장히 팽팽하다고. 다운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 와야죠, 그죠? 다운, 빵. 그렇지. 돌아. 그렇죠. 그렇게 돌아주는 거야. 뻥. 뻥. 되게 좋아졌네.